후룸라이드야. 풀 영상 찍는 거야.
여기야, 여기. 여기가 원래 캐리비안 베이라고.
아,
수영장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우리가 탄 게 이건가?
진짜.
어?
우리가 탔던 게 이건가?
어.
아, 같은 거 같네.
뭐야?
왜?
<laughs> 난 다른 건 줄? 와, 진짜 스페인이다.
아, 진짜 너무 좋다. 아, 귀여워. 애기들도 소리를 안 지르는 거 보니까 안 무서워. 여기도 사진 찍는 거 있어?
어, 있어. 있더라.
호박?
나 제대로 맞았어.
양말 다 젖었어.
난 생각보다 안 무섭는데?
진짜? 나한테 다 왔어.
한 번 더 간다.
여기 보세요.
여기가 사진 찍는 곳이구나.
맞아.
올라!
몰라.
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.
진짜. 아, 사진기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. 굉장히 재밌게 타는데?
아, 나 첫 번째 거에서 물 엄청 많이 맞았어. <laughs>
한 번 더 있는 거야?
어, 한 번 더 있어. 세 번 있어.
원래 바쁠 때면 여기 꽉 찬다는 거 아니야?
그럼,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.
어,
주말엔 진짜 그럴 것 같아. 캐리비안 베이 되면은.
맞아.
아, 가운데가 제일 꿀이네.
아니야, 물 많이 맞았어.
물 다 쏟았어.
와, 이게 찐이네. 마지막 게 찐이었어.
어, 마지막 게 찐이야. 다 왔다.
언니 쇼핑백 보여줘. 후룸라이드의 흔적. 이 정도면 방패로 썼다.